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아멘. 사랑의 하나님, 이제 한 달밖에 남지 않은 이천이십이 학년도 대학 수능시험을 준비하는 모든 수험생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간 준비해온 모든 공부를 마무리하고 컨디션 조절과 점검의 시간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코로나의 영향으로 공부에 온전히 집중하기 어려운 상태에서 보는 이번 수능은 많은 어려움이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먼저 그간 공부에 집중했던 몸과 마음의 컨디션을 잘 유지할 수 있게 하옵소서. 극도로 피곤함이 몰려올 때입니다. 자칫 잘 쌓아온 탑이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습니다. 빨리 끝내고 싶은 마음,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마다 눈앞에 보이는 결승점을 보며 끝까지 힘을 내어 달려갈 수 있게 하옵소서. 이미 자신의 성적을 보며 실망한 수험생, 잘해왔어도 시험 당일 실수할 것을 미리 염려하여 긴장하는 수험생의 두려움을 모두 거두어 주옵소서. 그리고 무엇보다 그런 자녀를 바라보면서 염려와 걱정으로 바라보는 가족들에게도 평안함을 더하여 주옵소서. 가족들이 격려와 소망의 마음으로 지친 수험생 자녀를 더욱 기도로 중보하게 하옵소서. 늘 우리의 수고를 헛되다고 말씀하지 않으시는 사랑과 위로와 격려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